오!
좋아요.
향은 되게 좋다. 몇 도, 몇 도? 아, 씨, 55도, 52도! 우와!
52도? 엄마 이거 술 취하는 정도네 이제.
이거 먹어보자.
한 3개만, 한 세 번 꼴깍꼴깍 먹으면.
너무 맛있어. 먹어봐. 아빠 먹어봐. 어떻게 하면 좋아? 아우, 이제 봄이 왔잖아요. 봄이면 뭐다? 봄나물. 미나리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미나리 부침개를 하려고 이렇게 씻어놔가지고 한 줌을 딱 해서 이제 부침개 하려고요. 술안주로. 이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정말 바삭거리는 부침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두고 양파 조금, 조금 색깔 예쁘라고 안 넣어도 되는데 양파 조금, 정말 하얀색 들어가면 예뻐. 초록초록하지만 여기 예쁘게 하얀색 이렇게 들어가라고. 튀김옷이 많이 안 들어가야지 진짜 바삭거려요. 요렇게 한 다음에, 먼저 이거 넣지 말고, 자, 반죽부터 할게요. 자, 튀김가루. 저는 부침가루도 써도 되는데 보통 튀김가루를 해요. 바삭거리라고. 저는 바삭거리는 걸 좋아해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당히 반죽 먼저 이렇게. 얼마나 드실 거예요? 시식단 아저씨.
몇 개?
네?
몇 개, 몇 개.
몇 개요? 8개요? 그래서 물을 조금 봐가면서, 반죽물을 이제 모른다 그러면 걸쭉하게 해야 돼. 걸쭉하게. 반죽 안 같게, 수제비 반죽 안 같게. 이제 제가 농도를 좀 알려드릴게요. 농도만 맞추면 돼요. 이거 물의 양이 문제가 아니고 물을 몇 미리를 넣는 게 아니야. 이거는 그 농도가 중요한 거야. 이게 너무 이게 이렇게 약간 흘러내릴 정도로. 근데 이게 안 흘러내리고 막 되직하다 그러면 떡 돼요. 요렇게 약간 점도가 흘러내릴 정도로. 그래야 이제 부침개 점도가 되는 거예요. 여기에다 다 먼저 넣는 게 아니에요. 다 때려 넣는 게 아니고, 자, 먼저 야채를 넣어. 야채를 이렇게 넣고요. 이 야채 양에 맞게 반죽을 넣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여기에는 새우가루를 넣으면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갈아 놓은 새우가루.
그리고 마늘 조금 이만큼. 간 맞추는 거야 지금. 그리고 네 맛도 내 맛도 없다 그럴 땐 참치를 좀 넣으면 진짜 그냥 감칠맛이 끝나요. 이게 조금 짜놓은 거거든요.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. 그러면 뭐 간이 딱 돼요. 마늘이랑 새우가루도 넣었죠. 여기다 이제 뭐 소금도 넣고 하는데, 자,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넣는 거예요. 먼저 이렇게 해서 야채에서도 그게 나와요. 물이. 이렇게 해서 막 너무 많이 그거 하면 안 돼. 그거 반죽을 넣으면 안 돼. 얘가 붙을 정도로만 넣으면 돼요. 자, 제가 이제 이 점도를 보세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야 바삭거려요. 예, 야채에서도 물이 나오거든. 이렇게 여기 딱 적당해. 요렇게 해서 이러면 한 2장 나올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손으로 막 짓무르면 야채가 숨이 죽으니까 이렇게. 새우 없다, 새우가루 없다 그러면 저거 넣어. 새우젓. 감칠맛 나게. 근데 참치가 신의 한 수야. 이렇게. 요 정도 이렇게. 지금 밀가루 반죽이 막 거의 그냥 바를 정도로만 넣었죠. 요렇게 넣어야지 진짜 아삭거리고. 자, 그리고 불이 중요해요. 부침개는 튀김이나 머식이나 다 불이 중요해. 그래서 막 물 대거나 뭐 떡 대거나 이거는 불도 되게 중요해. 이제 부칩시다. 자, 부침개는 뭐 올리브 오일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콩기름. 그리고 기름을 너무 조금 넣으면 안 돼. 적당하게 둘러야지 기름 맛으로 먹거든요. 이렇게 막 흥건할 정도로. 자, 부칩니다. 그리고 달궈줘야 돼. 바로 넣으면 맛이 없어. 부침개 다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김치는 또 다르지. 이게 야채 부침개라 그래요. 자, 센 불이 됐어. 자, 자, 딱 2장 나온다 그랬는데 맞지? 태연이도 먹니?
아니요, 뭐요?
미나리 부침개. 여기에서 물이 나오면서 다 붙어. 걱정도 하지 마.
이렇게 해서 얘네가 기름을 좀 먹을 수 있게 튀김처럼. 그리고 바삭하려면 이렇게 조금 흔들어줘야 돼. 기름이 다 골고루 배이게. 요렇게 이렇게 부침개는. 그래야 기름이 다 붙지? 붙었지? 예, 봐봐, 붙었지? 이렇게 하면 붙었죠? 두 장 딱 붙여가지고 저 뭘 갖고 왔지? 저거 무슨 술이지?
파워주?
또, 우리 신랑이 또 <laughs> 회식하다 또 갖고 왔어요.
넣어줘. 바이준, 바이준, 바이준.
마누라를 너무 사랑하는 거지. <laughs> 먹다가 남았다고 술도 가지고. 자, 야, 이렇게 흔들어야 돼. 왜? 골고루 기름이 들어가게. 이거 봐봐. 이렇게 된 거. 그래서 얘네가 약간 공기랑 접촉을 해야 돼, 기름은. 아니, 부침개 이런 거, 튀김 같은 거는. 밀가루들은. 그래서 맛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나는 거야. 이게 저거거든. 센 불에 확 해가지고. 알았어요? 골고루. 그래서 콩기름이나 해야 된다는 거야. 여기에 안 붙을 것 같은데 지금 다 들어가 있지? 신기하지? 과학이에요. 요리는 과학이야. 혜윤이가 과학이에요. 내가 그때 정성이에요. 그랬어. <laughs> 또, 아, 봐라, 봐라. 이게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면 너무 맛있어. 뭐 쑥, 무슨 부침개, 그러니까 이런 초록풀로 부침개 하잖아. 그럴 때는 많이 넣으면 안 돼. 밀가루. 그러면 바삭거리지 않아. 나 항상 이렇게 먹거든. 이거 봐봐. 그냥 슬쩍 도와줄 정도로만. 아, 예술이다. 앞뒤로 두 번. 자, 먹읍시다. 오!
좋아요.
아, 향은 되게 좋다. 몇 도, 몇 도? 아, 씨, 55도, 52도. 우와!
52도? 엄마 이거 술 취하는 정도네 이제.
이거 먹어보자.
한 3개만, 한 세 번 꼴깍꼴깍 먹으면.
너무 맛있어. 먹어봐. 아빠 먹어봐. 어떻게 하면 좋아?
맛있어?
와우! 너무 맛있지? 야! 청양고추 넣으면 되는데 태훈이 먹을 줄 알고. 원래 이 중국술에 이렇게 기름진 거 먹는 거야. 너무 맛있는데? 전집에서 안 먹어봤어? 이거보다 완전 기름 막 더. 새우를 넣어서. 너무 맛있어. 양파를 넣으면 약간 촉촉해져. 참치도 넣었잖아. 아, 맛있어. 너무 맛있지? 맛있지? 여기에 뭐 오징어도 넣고 새우도 넣고 하면 맛있거든?